받기 진짜 어려워요. 그런데 박사학위는 받아왔는데 관념이야. 현실성이 없어. 그때 배울 때는 저 진짜 열심히 공부했어요. 독일에서 공부한 교수, 영국에서 공부한 교수, 미국에서 공부한 교수. 미국이 조금 현실성이 있어, 그 사람들은. 근데 이 다 뒤죽박죽 섞어서 나중에 지금 50쯤 돼서부터 깨닫기 시작하니까, 아, 그분들은 학문이라는 관념 안에서 서구 문화 문명, 그러니까 서구에서 배워온 거 아니에요. 서구 문화 문명이란 큰 그 중간 dome house에서 드세요. 다 드세요. 다 드세요. 중간 dome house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이구나. 저분들은 3층천도 못 갔다. 그냥 1층천은 벗어났어. 기독교라든지 불교라든지 공산주의, 자본주의 이런 small vinyl house들은 벗어났지만 중간 dome house, middle dome house, middle dome house인 서구 문화 문명, 서구의 학문의 수준을 넘어선 적이 없어. 그리고 3층천은 뭐예요? 선악 질서의 하늘. 그게 3층천이에요. 3층천에 도달하지도 못했어. 그러니까 도달하지도 못했기 때문에 독일에서 공부했던, 미국에서 공부했던, 영국에서 공부했던, 뭐 어디서 공부했던 간에 그들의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어야 돼. 선하신 분이야. 선하면은 하나님이고 악하면 마귀야. 그러니까 그분들은 선악 질서를 벗어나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선악 질서의 하늘들이 찢겨 본 적이 없어. 근데 그 하늘들은 본인 스스로가 찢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찢어줘야 돼. 그래서 예수가 물에서 올라오실 때, 세례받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마가복음 1장 9절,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들이 찢겨져 나갔어요. 그래서 영어로는 torn apart by 이렇게 나가요. 과거형으로 나가, 수동태로 나가. 하나님에 의해서 찢겨 나가요. 하나님에 의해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삼층천은 하나님에 의해서 찢겨져야 삼층천 너머에 있는 본래의 하늘, 하나님의 하늘을 우리가 볼 수 있다고. 그런데 우리는 지금 그 예수 대신에 3층천까지밖에 못 갔다 오신 분, 그러니까 3층천 찢겨지신 분이 아니에요. 3층천까지밖에 못 갔다 오신 분의 가르침을 기준으로 예수를 공부하고 있어요. 예수를 배우고 있다고. 그러니 예수를 알 수가 있어요. 예수는 3층천 너머에 있는 그 하나님의 아들로서 오신 분이고, 그 선생님은 1층천, 2층천, 3층천, 겨우 3층천에 도달하고 선한 하나님만 만난 거야. 선악 질서의 하나님의 선한 하나님만 만나고 와서 그 선한 하나님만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절대 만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분을 따라서 예수를 배우고